할렐루야. 2022년 9월 5일 월요일 아침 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도 주님의 귀한 말씀을 함께 묵상하고 또 기도함으로 복된 하루를 시작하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에베소서 2장 11절부터 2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생각하라. 너희는 그때 육체로는 이방인이요 손으로 육체에 행한 할례를 받은 무리라 칭하는 자들로부터 할례를 받지 않은 무리라 칭함을 받는 자들이라. 그때 너희는 그리스도 밖에 있었고 이스라엘 나라 밖의 사람이라. 약속의 언약들에 대하여는 외인이요 세상에서 소망이 없고 하나님도 없는 자이더니 이제는 전에 멀리 있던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의 피로 가까워졌느니라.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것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하시고 법조문으로 된 계명의 율법을 폐하셨으니 이는 이 둘로 자기 안에서 한 새 사람을 지어 화평하게 하시고 또 십자가로 이 둘을 한 몸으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려 하심이라. 원수된 것을 십자가로 소멸하시고 또 오셔서 먼 데 있는 너희에게 평안을 전하시고 가까운 데 있는 자들에게 평안을 전하셨으니 이는 그로 말미암아 우리 둘이 한 성령 안에서 아버지께 나아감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그러므로 이제부터 너희는 외인도 아니요 나그네도 아니요 오직 성도들과 동일한 시민이요 하나님의 권속이라. 너희는 사도들과 선지자들의 터 위에 세우심을 입은 자라. 그리스도 예수께서 친히 모퉁이돌이 되셨느니라. 그의 안에서 건물마다 서로 연결하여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가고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아멘.
교회가 할 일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믿음의 백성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때로는 이 믿음의 백성들이 서로 시기하고 미워하고 질투할 때가 있습니다. 바울이 이 에베소서를 쓸 때에 유대인 그리스도인들보다도 이제 교회에는 이방인 그리스도인들이 굉장히 많이 증가하고 있는 때였습니다. 그러자 교회 안에서 같은 그리스도인일지라도 유대인과 비유대인 간에 편가르는 그런 모습이 생겨났고, 이방인 그리스도인들이 오히려 유대인들을 교회의 어떤 겉도는 외부인처럼 취급하기 시작했습니다. 왜 그럴까요? 네, 핍박하는 유대인들, 그 당시에 이제 그리스도인들을 핍박하는 유대인들과 예수님을 믿는다는 유대인들을 같이 봤던 것이죠. 너희들도 유대인이지, 우리를 핍박하는 그 유대인들과 같은 유대인이 아니냐, 이렇게 유대인이라는 부분들이 이들에게 오히려 짐이 되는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이 이런 곤란한 상황 가운데 있었던 것이죠. 자, 이런 상황 속에서 바울은 이 글을 읽는 사람들에게 예수님께서 교회 가운데 유대인이든지 이방인이든지 모두를 하나 되게 하셨다는 그런 사실을 밝히면서 교회가 정말 하나가 되어야 한다라고 이렇게 강조를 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어제 2장 전반부의 본문을 통해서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죄인들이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았다는 그 사실을 알려주었다면, 오늘 이 2장 후반부에서는 그 구원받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과 화평하고 또 사람들 사이에도 화평함을 이루어서 하나가 되는 교회에 대해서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자, 11절을 보면 그러므로 생각하라 이렇게 시작이 되죠. 네, 무엇을 생각하라는 겁니까? 보면은 이방인 그리스도인들에게 이전에 너희가 어떤 사람들이었는지를 한번 생각해봐라 이렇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너희가 예수님을 믿기 전에는 그리스도 밖에 있었고 이스라엘 나라 밖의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유대인들에 의해서 너희들은 철저하게 배제된 사람들이었다. 너희는 원래 약속의 언약을 받을 사람들이 아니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그의 후손들에게 맺은 약속의 복을 원래 받지 못하는 사람들이었다. 그렇게 구원의 은총을 받지 못하는 너희들이 얼마나 소망 없는 그런 사람들이었냐, 이렇게 한번 생각해봐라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이죠. 이런 상태에 있었던 너희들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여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하시고 그 믿음으로 구원을 받게 하셨지 않느냐.
이제는 멀리 있던 너희가 가까워졌느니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멀리 있었던 이방인인 너희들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써 하나님과 가까워졌지 않느냐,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해주는 것이죠. 자, 그런데 중요한 것은 그 하나님과의 화평함은 하나님과의 관계뿐만이 아니라 사람들과의 관계로도 확장되는 것이다 라고 이렇게 중요한 이제 메시지를 밝히고 있는 것입니다. 14절을 볼까요? 둘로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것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허시고. 예수님께서는 모든 교회를 하나 되게 하셨습니다. 이방인들과 유대인들 사이도 마찬가지인 것이죠. 막힌 담을 자신의 육체로 허셨다는 것은 십자가의 죽음으로 이방인들과 유대인들을 하나로 만드셨다는 말씀입니다. 예루살렘의 성전에서는 원래 이제 성전에 보면은 이방인의 뜰이 있어요. 그리고 유대인의 뜰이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방인들은 절대로 어떤 한계 이상을 넘어올 수가 없습니다. 이방인들은 절대로 유대인들의 뜰에 들어갈 수가 없었던 것이죠. 하지만 지금은 상황이 달라졌다. 예수님께서 이방인들과 유대인들을 구분하는 담을 허셨다는 것입니다. 이 말씀은 사실 우리 모두에게, 교회는 예수님의 피의 이름으로 차별 없이 하나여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만약에 교회에서 차별하고 미워하는 그런 모습이 있다면 그것은 예수님의 피값을 우습게 보는 것이다. 그 은혜를 무시하는 것과 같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이죠. 아주 무서운 말입니다. 15절에 보면 법조문으로 된 계명의 율법을 폐하셨다. 이것은 율법이 효력을 상실했다는 뜻이죠. 율법을 어겨서 죽게 되는 모든 규정들이 예수님의 피로 그 효력을 다 상실했다. 그런데 이렇게 예수님께서 그 법조문으로 된 계명의 율법을 폐하신 이유는 이 둘, 즉 이방인과 유대인들을 주님 안에서 한 새 사람을 만들어서 화평하게 하시기 위함이다. 이렇게 중요하다. 예수님의 피로써 이 둘을 하나 되게 하시기 위해서 주님께서 피를 흘리셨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율법을 폐하신 궁극적인 이유, 온 인류가 주님 안에서 화평을 이루기 위함이다. 그렇기 때문에 교회는 빈부귀천, 지위고하에 상관없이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사람은 누구나 들어올 수 있다는 것이죠. 초대교회, 초대교회에서도 주인과 종이 함께 예배하는 그런 모습들이 초대교회에 있었죠. 그리고 우리나라 선교 초기에도 반상이 있는 그런 사회였지만 양반과 백정이 같이 예배를 드릴 수 있었던 근거는 바로 교회가 주님 안에서 하나이고 또 주님께서 화평을 명하셨기 때문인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이방인들과 유대인들 모두에게 화평을 전하심으로써 이 둘을 화평하게 만드셨습니다. 하나로 만드셨습니다. 그리고 이 둘이 하나님께 함께 나아갈 수 있도록 하셨습니다. 다음 구절이 이것을 알려주고 있는데요. 18절에 보면 이는 그로 말미암아 우리 둘이 한 성령 안에서 아버지께 나아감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한 성령 안에서 하나님 아버지께 나아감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결국 19절부터 22절까지는 이 교회라는 것이 하나의 구원 공동체임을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 안에 있는 너희는 외인도 아니요 나그네도 아니요 더 이상 이방인이나 소외받는 사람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 안에 있는 너희는 성도이고 하나님 나라의 시민이고 또 하나님의 권속, 권속이 뭐죠? 식구, 가족을 뜻하는 것이죠. 너희들은 하나님의 가족이다. 가족으로서 하나이다. 교회 안에 있는 사람들은 빈부귀천 지위과에 상관없이 하나임을 알려주기 위해서 사도 바울은 믿는 자들을 건축물에 비유하고 있는데요. 20절을 볼까요? 너희는 사도들과 선지자들의 터 위에 세우심을 입은 자라. 그리스도 예수께서 친히 모퉁이 돌이 되셨느니라. 교회의 구성원인 너희는 이방인이라고 할지라도 사도들과 선지자들의 터 위에 세우심을 입은 자들이다. 그 터는 예수님께서 건축물의 터이신데, 건축물의 시작이신데, 예수님이 건축물의 모퉁이 돌이 되셨는데, 건물을 떠받들고 있는 이 예수님께서 중심이 되시고 이방인이든지 유대인이든지 각자가 벽돌 하나하나가 되어서 이 예수님의 터 위에 쌓여서 건축물이 된다는 것이죠. 누구도 제외되지 않고 이 건축물의 벽돌로서 들어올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교회가 연합과 일치를 이룰 수 있는 것은 바로 주님의 명령인 것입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주목할 단어가 있는데요. 21절에 되어가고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되어가고. 교회가 완성형이 아니라는 것이죠. 그 건축물이 완성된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건축물을 완공하기 위해서 건축 중에 있는 것과 같다. 22절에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이것도 같은 의미입니다. 교회가 끊임없이 복음을 전하여서 복음을 듣고 오는 사람들을 함께 받아들이고 건축물로서 지속적으로 쌓아져 가야 한다는 것이죠.
모든 교회 구성원이 모퉁이 돌 되신 주님을 기초로 해서 연합해서 함께 지어져 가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대학교의 성도 여러분, 그리고 기독학생 연합 여러분, 바울이 교회의 본질을 설명하기 위해서 건축물로 비유를 했지만 사실 교회는 건물을 지나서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한 살아있는 유기체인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포도나무와 가지의 개념으로 우리에게 비유해 주셨죠. 이 나무는 살아있는 생명체이기 때문에 계속해서 성장해야 합니다. 만약에 성장하지 않는다면 죽은 것과 같은 것이죠. 교회의 성장이라는 것은 양적 성장만이 아니라 질적 성장과 정말 그 성숙을 포함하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어디까지 성장해야 하는 것일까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에게까지 성장해 가야 하는 것입니다. 주님이 오실 때까지 계속해서 성장해야 하는 것이죠. 주님께서는 세상에서 방황하는 사람들을 교회로 부르시고 함께 지어져 가게 하심으로써 교회를 성장시켜 나가십니다. 우리 복된 성도님들, 오늘 하루도 함께 지어져가는 교회의 벽돌로서 교회 밖에서 죽어가는 사람들을 교회의 중심이신 주님께로 인도하고 그리스도인으로서 정말 영향력을 끼치며 사람들을 주님께로 불러내는 복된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리스도 밖에 있었던 우리, 하나님 없이 살았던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독생자 예수님의 피로 하나님과 화평을 이루게 하시고 구원해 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화평을 이루라는 그 말씀의 권위에 순종함으로 교회를 이루는 여러 사람들에 대한 편견과 증오와 우리 마음의 시기심을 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안에서 진정으로 하나된 포도나무로서 건축물로서 함께 자라가고 지어져 감으로써 하나의 교회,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교회를, 공동체를 이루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우리가 성장하며 그리스도 예수님에게까지 자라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